네, 수소환원수를 피부에 양보하세요. 연수기 겸 수소환원 샤워기, 샤워필터, 해피샤워필터 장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해피샤워 필터라는 건데요. 이걸 장착하려면 간단한 공구가 필요합니다. 이 스패너라는 건데요. 이 스패너를 사용해서 어떻게 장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샤워기 끝을 따라가다 보면 여기 나온 부분에 이렇게 너트가 있어요. 요거를 스패너를 사용해서 돌려주겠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게 풀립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었습니다. 네, 이 안에 들어있던 물이 지금 빠져나왔네요. 그 다음에 해피샤워 필터를 위쪽 방향을 아까 요 빼는 부분에 넣어서 돌려 껴주시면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나사가 돌아가는 방향으로 꼈습니다. 다시 시계 반대 방향은 푸는 방향, 나사가 잠기는 방향, 시계 방향은 끼는 방향. 그리고 이제 빼냈던 샤워기 너트를 다시 아래쪽 부분에 껴주시면 됩니다. 낄 때는 요 아귀가 잘 맞도록 껴주시면 됩니다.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잘 껴져 있는 상태에서도 한 번은 이렇게 렌치를 이용해서 스패너를 이용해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세게 하면 이게 부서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텐션이 유지되도록 잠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번 켜보겠습니다. 간단하죠. 지금 그전에는 그냥 수돗물이 나와서 염소 같은 게 그냥 들어있고 센물이 나왔는데 이 필터를 통해 나오면서 염소도 제거하고 미네랄 이런 것들이 추가가 돼서 좋은 알칼리 환원, 수소 환원수가 샤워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된 겁니다. 이상 설치 방법 설명드렸습니다.